다른 사람들이 사소한 즐거움에 몰두할 때 선생님은 쉽사리 풀리지 않는 수학 퍼즐에 몰두하셨어요. 선생님께서는 수학을 단순한 학문적 연습이 아니라 우주의 근본적인 구조를 들여다보는 창으로 여기셨어요. 선생님의 내면 세계는 우아한 증명과 복잡한 정리가 자연의 신비를 해독하는 열쇠가 되는 그런 특별한 공간이었어요. 이 열정은 선생님께서 기존의 통념에 도전하는 문헌에 빠져들게 만들었어요. 그중 한 기사, 바로 명망 높은 수학자 드미트리 볼코프 교수님의 글이 선생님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어요. 드미트리 볼코프 교수님은 수세대의 학자들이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풀어내신 위대한 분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건하게 한 가지 입장을 고수하셨지요. 교수님은 한 인터뷰에서 상을 받는 것이 무엇인가요? 진리의 영원한 탐구에서 주의를 분산시키는 것이라면 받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밝혀질 예상치 못한 진실에 대하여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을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합니다. 저는 교수님 밑에서 연구하고 있는 정교수 김민아입니다. 이 말씀은 학계에서 명예를 중시하는 풍조에 대한 단호한 거부이자 지식의 끊임없는 추구만이 최고의 영예라는 선언이었어요. 선생님께서는 볼코프 교수님의 그 말씀이 학문의 길에서 보다 순수하고 헌신적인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강력한 동기를 부여했다고 할 수 있어요. 저는 당시 머리에 번개를 맞은 듯 충격에 휩싸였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학문적 독립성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시던 선생님께서는 한편의 운명적인 인연처럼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대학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셨어요. 러시아의 유구한 학문 전통과 스스로 질문하고 그 답을 찾으려는 자유로운 사고방식이 선생님 마음 깊은 곳에 깊이 새겨졌어요. 그곳에서는 단순한 강의실이나 도서관이 아니라 진정한 지식의 성소와도 같은 공간들이 펼쳐져 있었고, 선생님의 지성은 그 신성한 분위기 속에서 마치 비옥한 토양에 뿌리를 내리듯 풍부한 양분을 얻으셨어요. 러시아 교수님들께서는 학생들이 정해진 답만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그 해답을 탐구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격려해 주셨어요. 이러한 환경 덕분에 선생님께서는 수학과 물리학이라는 두 학문이 단순한 이론적 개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근본 원리를 탐구하는 열쇠임을 깨닫게 되셨어요. 선생님께서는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오히려 그 틀을 깨부수며 새로운 시각으로 자연의 신비와 질서를 재해석하고자 하셨어요. 특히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대학의 대학 도서관은 선생님께 있어 단순한 자료 보관소 이상의 의미를 지니셨어요. 복도 하나하나 책장 사이사이 손글씨로 적힌 노트 한 장 한 장이 마치 정교한 퍼즐의 조각처럼 선생님께 영감을 주었어요. 그 퍼즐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보며 선생님께서는 자연의 대칭과 구조, 그리고 전자기 상호작용과 고차원 기하학 사이에 숨겨진 미묘한 관계를 발견하고자 하셨어요.
매일 새벽까지, 때로는 해가 뜨기 전에 어스름한 시간까지 선생님께서는 연구실과 도서관 사이를 오가시며 밤낮 없이 정제된 사고와 열정을 불태우셨어요. 선생님께서는 전자기 상호작용과 고차원 기하학의 만남을 단순한 수학적 도전으로만 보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것을 자연이 우리에게 전하는 하나의 시, 하나의 서사라고 여기셨어요. 자연은 그 자체로도 무수한 비밀과 대칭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데 때로는 그 대칭이 깨지면서도 새로운 질서와 구조를 만들어내곤 하잖아요. 선생님께서는 바로 이 점에 주목하시고 양자장 이론 속에 숨은 비대칭 문제를 해독하기 위해 기존의 방법을 뛰어넘는 새로운 수학적 기법을 개발하기 시작하셨어요. 이 난제는 오랫동안 전통적인 물리학에서는 풀리지 않았던 문제였기에 선생님께서는 이를 극복함으로써 학문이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연구에 몰두하셨어요. 매 순간 선생님께서는 깊은 사색에 잠기며 단순한 공식과 계산 너머에 존재하는 우주의 근본 원리를 탐구하셨어요. 그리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선생님께서는 학문적 독립성과 창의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몸소 체험하셨어요. 한편으로는 그 어떤 외부의 간섭도 받지 않는 순수한 연구 환경에서 선생님의 내면에서는 자신도 모르게 새로운 세계에 대한 경외감과 호기심이 자라났어요. 이러한 연구 환경은 선생님께서 단순히 학문적 지식을 쌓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지식을 통해 인생의 근본적인 진리와 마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었어요. 선생님께서는 때로는 책 속에서, 때로는 도서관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이 숨쉬는 소리와 같은 미묘한 단서들을 찾아내며 자신만의 철학적 사유를 심화시켜 나가셨어요. 연구실의 벽에 걸린 칠판과 조용히 흘러나오는 도서관의 잔잔한 음악 소리 속에서 선생님의 마음은 점점 더 넓어지고 깊어졌어요. 결국 선생님께서는 이 모든 경험과 노력이 단순한 학문적 성취를 넘어서 한 인간으로서의 깊은 내면적 성찰과 진정한 자유를 향한 갈망을 불러일으켰음을 깨닫게 되셨어요. 학문이라는 것은 단지 정해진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임을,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만나는 모든 경험들이 결국 우리 삶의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이렇듯 상트페테르부르크 국립대학에서의 시간들은 선생님께 있어서 단순한 연구의 장을 넘어 인생 전체를 뒤흔드는 깊은 깨달음의 여정이었어요. 미하일 코발추크 교수는 러시아의 저명한 물리학자이자 쿠르차토프 연구소 소장으로서 핵에너지 및 나노기술 분야에서 선구적인 연구를 이끌어왔습니다. 그의 지도 아래 연구소는 첨단 과학기술 개발에 주력하며 러시아 과학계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고, 코발추크 교수는 또한 러시아 정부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 과학기술 정책 수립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으며 최근에는 노화 방지 연구 등 생명과학 분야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다양한 활동은 러시아 과학기술의 다각적 발전을 도모하며 국제과학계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 교수님께서는 선생님이 큰 업적을 만들 수 있게 하는 힘의 원동력이 되셨습니다.
매 순간마다 새로운 질문이 쏟아지고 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한 노력 속에서 선생님께서는 학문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함께 진정한 독립적 사고의 가치를 체득하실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선생님의 마음은 더욱 넓어지고 깊이 있는 사유와 창조적 아이디어로 가득 차게 되었답니다. 이처럼 학문에 몰두하시던 어느 날 뜻밖의 인연이 선생님 앞에 조용히 모습을 드러내셨어요. 쌀쌀한 가을 오후 도서관 구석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오래된 원고들을 정독하시던 그 순간 한 젊은 여성이 선생님의 집중을 깨뜨릴 정도로 인상 깊게 다가오셨어요. 그분은 바로 안나 양이셨어요. 안나 양은 곱슬거리는 연한 갈색 머리와 깊이 있는 호기심과 학문적 지혜가 어우러진 눈빛을 지니신 러시아 물리학 전공 학생이셨어요. 안나 양께서는 약간의 망설임을 동반한 조용한 자신감으로 다가오셔서 이 공식은 어디서 유래된 건가요? 라고 여쭤보셨어요. 그 한마디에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그 공식에 깃든 수학적 원리와 자연의 심오한 조화에 대한 경외감이 묻어 있었어요. 그 순간 선생님께서는 평소에 연구의 복잡한 내용을 누구에게나 쉽게 설명하지 않으셨던 그 깊은 이론들을 어쩔 수 없이 풀어내며 설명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다소 당황스러운 기색도 엿보였지만 곧 선생님께서는 안나양 안에서 학문적 열정과 진리를 향한 갈망을 공유하는 동료의 모습을 발견하셨지요. 두 분의 대화는 단순한 질문과 답변의 교환을 넘어서 학문적 이론의 미묘한 차원과 인간 감정의 섬세한 어조가 어우러진 깊은 담론으로 발전해 갔어요. 수학의 추상성과 물리학의 엄밀한 논증 속에 스며든 미묘한 감정의 파동은 마치 정교한 수식의 한 줄기처럼 선생님의 마음 한켠에 잔잔하면서도 확고한 울림을 남겼어요. 그 첫 만남은 설명하기 어려운 신비로운 단어들이 공중에 떠돌던 듯한 분위기를 자아냈어요. 자연의 대칭 속에 숨은 미묘한 아름다움과 무질서 속에서 은밀하게 피어나는 새로운 질서의 우아함을 암시하는 듯한 말씀이 오갔지요. 도서관의 어둑한 구석에서 두 분은 말없이도 연구가 단독의 고독한 작업이 아니라 서로의 열정과 지성을 나누는 고귀한 만남임을 깊이 깨달으셨어요. 이렇듯 그 만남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 학문적 열정과 인간적 감성이 정교하게 엮여드는 순간이었고 두 분의 대화는 연구실의 복잡한 수식처럼 정교하면서도 동시에 따뜻한 여운을 품고 있음을 은은하게 드러내 주었어요. 연구의 정점과 양심의 위기. 안나 양과 함께하면서 선생님의 연구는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기 시작했어요. 두 분은 전자기장과 고차원 기하학 사이의 상호작용을 심도 있게 분석하기 시작하셨고 이 과정에서 단순히 이론적인 가설에 머무르지 않고 정교한 수학적 모델과 물리학적 개념을 결합하는 혁신적인 연구를 진행하셨어요. 그 결과 기존의 대칭이 깨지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일정한 위상 불변량이 보존될 수 있다는 파격적인 개념 위상 전이를 제시하시게 되었지요. 이 개념은 단순한 수학적 호기심을 넘어서 양자장 이론 및 전자기학의 근본적인 패러다임을 새롭게 재정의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발견이었어요.
두 분의 연구는 매 단계마다 세심하게 설계된 실험과 정교한 이론적 모델에 기반하고 있었어요. 선생님께서는 미분기하학과 대수적 위상수학의 최첨단 기법들을 적극 활용하여 양자 이상 현상과 관련된 복잡한 수학적 구조를 분석하셨어요. 이 과정에서 전자기장의 위상적 성질이 어떻게 차세대 재료과학의 혁신과 양자 컴퓨팅의 안정적인 기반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설명 틀을 마련하셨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국제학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켜 많은 학자들이 이 새로운 패러다임에 주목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모든 획기적인 연구가 그러하듯 예상치 못한 난관 역시 찾아왔어요. 연구 도중 선생님께서는 너무도 복잡하고 난해한 수학적 모순과 양자 이상 현상의 미묘한 불연속성 문제에 부딪히셨고, 이는 선생님의 탁월한 지성으로도 당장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였어요. 절박한 마음에 한 prominent한 한국 물리학자께 간단한 이메일로 도움을 청하셨지만 며칠 후 연구소로부터 위험한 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라는 간결하면서도 냉정한 메시지를 받으시게 되었어요. 러시아 당국은 선생님의 연구가 민감한 데이터를 누설했다고 판단하셨고, 그 결과 선생님께서는 연구소에서 추방되고 논문 발표마저 금지되는 엄청난 제재를 받으셨어요. 그렇게 선생님의 러시아에서의 학문적 여정은 뜻밖의 급작스러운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답니다. 이러한 학문적 몰락은 선생님의 열정에 큰 타격을 주었어요. 한동안 선생님께서는 자신만의 방에 틀어박혀 한때 불타올랐던 연구의 불꽃이 완전히 꺼진 채로 지내셨고, 수없이 채워졌던 정리와 도표, 그리고 수많은 노트들이 먼지에 묻힌 채 방치되어 있었어요. 그 시절의 내면적 고통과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고, 선생님께서는 자신이 쌓아 올린 수많은 연구 성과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한 깊은 절망감에 빠지셨답니다. 이처럼 안나 양과의 공동 연구를 통해 선생님께서는 전자기장과 고차원 기하학의 미묘한 상호작용을 해석하기 위한 새로운 수학적 방법론을 개척하셨지만, 그 과정에서 마주한 학문적 난관과 그로 인한 예기치 않은 제재는 전문 연구자로서의 길이 얼마나 험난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어요. 이러한 경험은 선생님께서 앞으로 나아갈 학문적 여정에 있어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 깊은 인내와 절제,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성찰의 필요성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어요. 절망의 나락에 빠져 계실 때 안나 양의 한결같은 믿음과 직접적인 개입이 선생님의 학문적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어요. 그 시기 선생님께서는 연구에 쏟으신 모든 열정과 노력마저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한 깊은 절망에 빠져 계셨지만, 안나 양께서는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확고한 신념으로 선생님의 곁에 서 계셨어요. 안나 양은 단순히 마음속의 연구가 사라져서는 안 된다는 의지를 품고만 계신 것이 아니라 직접 교수님들을 찾아뵙고 연구소와의 협의를 진행하며 관료적 장애물들을 하나하나 극복하기 위해 발벗고 나서셨어요.
정말로 평생의 연구를 포기하실 건가요? 라는 다정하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안나 양께서 여쭤보셨을 때 그 한마디는 선생님의 깊은 내면까지 울림을 주었어요. 선생님의 연구 본질은 이 좌절 속에서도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반드시 다른 길이 있을 겁니다. 라는 안나 양의 믿음 어린 격려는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희미하지만 확실한 등불처럼 선생님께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어요. 그 후 두 분은 서로의 지식과 열정을 모아 한때 해결할 수 없다고 느껴졌던 모든 문제들을 차근차근 짚어 나가며 연구를 재정비하기 시작하셨어요. 안나 양의 신선한 관점과 탁월한 물리학적 지식은 선생님의 정교한 수학적 재능을 보완하며 마치 서로의 퍼즐 조각이 완벽하게 맞물리듯 조화로운 협력 관계를 이루게 되었어요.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학문적 파트너십을 넘어서 수학의 냉철한 정밀함과 물리학의 신비롭고도 섬세한 아름다움이 어우러져 새로운 진리를 열어가는 아슬아슬하면서도 애틋한 여정이었어요. 두 분의 공동 노력은 수많은 밤낮의 고뇌와 끊임없는 토론, 그리고 때로는 눈물겹도록 아픈 좌절을 딛고 일어난 기적과도 같은 성과를 이루었어요. 수정된 이론과 그것을 뒷받침하는 실험적 검증 결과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학술지인 네이처에 게재되었고, 그 논문은 전통적인 대칭 파괴 상황에서도 위상 불변량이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음을 체계적으로 밝혀냈어요. 이 획기적인 발견은 현대 물리학, 특히 양자 컴퓨팅과 재료 과학 분야에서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의 가능성을 열어젖히며 전 세계 연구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찬사를 받게 되었어요. 그 결과 선생님께서는 국제학계에서 단숨에 빛나는 별로 떠오르셨고, 두 분의 협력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학문적 열정과 사랑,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가 만들어낸 놀라운 결실임을 증명해 보이셨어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선생님께서는 연구의 길이 얼마나 고되고 때로는 험난한지를 몸소 체험하셨지만 동시에 진실한 동료애와 아슬아슬한 순간 속에서 다시금 새 생명을 불어넣는 힘을 깨닫게 되셨답니다. 혁신적인 논문이 세상에 발표된 그날 선생님과 안나 양은 함께 공유한 연구실 창가에 앉아 잔잔한 기쁨을 만끽하셨어요. 창밖으로는 부드럽게 흔들리는 나무와 마치 무한한 가능성을 암시하는 듯한 넓은 지평선이 펼쳐져 있었어요. 그때 안나 양께서는 우리 한계를 뛰어넘었어요 라고 조용히 속삭이셨어요. 그 한마디에는 깊은 안도와 기쁨이 묻어 있었고, 선생님께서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안나 양의 변함없는 지원과 우리가 함께한 진리 탐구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어요. 안나 양 없이는 이 길이 훨씬 더 험난했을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며 두 분의 마음이 하나로 어우러진 순간을 나누셨어요. 논문이 성공 이후 선생님께서는 깊은 성찰 끝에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하셨어요. 귀국 후에도 선생님은 수학과 물리학 사이의 깊은 연관성을 지속적으로 탐구하며 기존 지식의 한계를 넘어서는 혁신적 이론들을 차근차근 개발해 나가셨어요.
국내외에서 수많은 찬사와 인정을 받으시면서도 러시아에서 몸소 체험하신 학문적 독립의 가르침, 협업의 인내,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의 소중함을 결코 잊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 후에도 선생님의 연구는 과거의 영광과 그 속에서 겪으신 고난, 역경 모두를 담아내며 진실과 아름다움에 대한 깊은 헌신을 그대로 반영하셨어요. 모든 공식과 정리, 실험 설계 속에는 한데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찾고자 했던 선생님의 뜨거운 열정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어요. 때때로 선생님께서는 드미트리 볼코프 교수님의 명예를 거부한 일화를 되새기시며 지식의 추구는 단순히 피상적인 인정을 넘어서 숭고한 사명임을 다시금 확인하셨답니다. 특히 한국의 한 유수 대학에서는 선생님의 뛰어난 연구 업적과 인격에 감명받은 교수진이 직접 선생님을 초청하여 그곳에서 대학 교수로 함께해 주실 것을 정중히 제안드렸어요. 그 제안은 단순한 직업적 제안에 그치지 않고 선생님께서 앞으로도 한국에서 후학을 양성하며 세계로 뻗어나가는 학문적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로 여겨졌어요. 선생님께서는 그 제안을 깊이 고민하시면서 러시아에서 겪으신 수많은 역경과 그 속에서 쌓으신 소중한 경험들을 토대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준비를 차근차근 갖추어 가셨어요. 이 모든 과정은 선생님과 안나 양이 함께 이룬 학문적 동행의 결실이자 한 인간의 열정과 사랑, 그리고 진리 탐구에 대한 끝없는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들이었어요. 그날의 창가에서의 잔잔한 기쁨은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전과 그 속에서 꽃필 또 다른 열정의 시작을 예고하는 듯 했답니다. 보다 넓은 영향력, 학문적 청렴과 문화적 애정의 증거. 한국으로 돌아온 두 분은 각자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국 학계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으셨어요. 박재훈 선생님은 한 유수 대학의 교수로 임명되시고 안나 양 역시 연구실의 핵심 연구원으로서 함께 일하시면서 국책 연구 과제에 매진하게 되셨어요. 두 분은 한국에서의 학문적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국내외 협력을 강화하며 연구실과 강의실을 오가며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의 지평을 열어나가고 계세요. 대학교 내에서 선생님께서는 후학 양성에 힘쓰시며 젊은 학자들에게 연구란 고립된 천재의 결과물이 아니라 대화와 비판, 그리고 함께하는 통찰의 산물임을 몸소 보여주시고 계세요. 강의실에서는 깊이 있는 이론과 풍부한 사례를 통해 학생들이 학문적 독립성을 갖추도록 지도하시고 실험실에서는 최첨단 장비와 연구 기법을 도입하여 전자기장과 고차원 기하학의 미지의 영역을 탐구하는 연구를 지속하고 계세요. 두 분은 한국의 국책 연구 프로젝트에도 참여하시면서 국내 과학기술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혁신적인 연구를 진행 중이세요. 이 과정에서 러시아에서 체험한 학문적 독립과 협업의 소중한 가치는 두 분의 연구의 깊은 뿌리로 자리 잡아 전통적 대칭 파괴 상황에서도 위상 불변량이 보존될 수 있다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계세요.
특히 이 연구 결과는 양자 컴퓨팅과 재료과학 분야에서 국격을 높일 만한 업적으로 평가받으며 국내외 학술지와 국제학술대회에서 큰 주목을 받고 계세요. 연구실의 칠판과 컴퓨터 화면 앞에 앉아 밤낮 없이 실험 데이터를 분석하며 두 분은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토론하는 가운데 학문적 열정과 동료애를 다시 한번 확인하곤 하세요. 박재훈 선생님은 가끔씩 넓게 펼쳐진 황금빛 논밭을 바라보며 그곳에서 느껴지는 자연의 경이로움과 인생의 깊은 의미를 연구의 원동력으로 삼으셨고, 안나 양 역시 그러한 선생님의 모습을 보며 앞으로의 학문적 여정에 대한 무한한 기대와 사랑을 품으셨어요. 두 분이 함께하는 모습은 단순히 연구의 성과를 넘어서 한국과 러시아, 그리고 전 세계의 문화와 학문이 어우러져 하나의 큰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상징해 주었어요. 각종 국책 연구 과제와 공동 프로젝트를 통해 그들은 학문적 경계를 뛰어넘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창출하는 귀중한 경험을 쌓아가고 계세요. 결국 한국으로 돌아온 박재훈 선생님과 안나 양은 단순한 연구자나 교수라는 지위에 머무르지 않고 국가 발전과 인류 지식의 진보에 기여하는 진정한 학문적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계세요. 그들의 연구는 수많은 장애물과 희생, 그리고 국제적인 교류와 협력을 통해 탄생한 값진 결실로서 오늘날 한국 학계의 자긍심이자 미래를 향한 밝은 등불로 빛나고 있답니다. 이렇게 박재훈 선생님의 여정을 통해 천재성과 역경, 협력과 사랑이 어우러진 깊은 성찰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어요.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바로 학자로서의 삶이란 무엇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이에요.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연구의 길과 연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서로를 믿고 함께 걸어가는 그 여정이야말로 과학 역사를 새롭게 쓰는 진정한 힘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과 안나는 한국에 돌아와 결혼하여 두 살 아들이 하나 있답니다. 이들의 앞날에 밝은 빛만 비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